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민주공원에서 준비한 민주공원 이야기책 팝업북을 함께 만들어 볼 거예요. 산도 보이고 어린이 친구들도 보이고 동물 친구들도 보이네요. 민주공원에 어떤 친구들이 찾아왔나 살펴보면서 나만의 이야기책을 만들어 보세요. 준비물을 살펴볼게요. 팝업북의 표지가 되는 초록색 종이 하나, 산이 그려진 종이 하나, 친구들이 그려진 종이 하나, 총 3개의 종이가 있어요. 앞면, 뒷면 프린트가 잘 되어 있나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양면 테이프나 풀, 가위, 색연필을 준비해 주세요. 준비되었으면 함께 만들어 볼까요? 먼저 표지가 되는 초록색 종이를 반으로 접어줄게요. 이야기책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이 앞으로 오도록 접어주세요. 꾹꾹 눌러서 가운데 선을 만들어주세요. 이제 민주공원이 있는 산을 붙여줄 거예요. 민주공원은 부산 중구 보수산 꼭대기에 위치해 있답니다. 전망대에서는 남포동 초량동부터 영도까지 아름다운 부산의 바다와 산이 보여요. 산이 그려진 종이에서 산을 하나하나 떼어주세요. 종이가 떨어지지 않으면 가위를 이용해 오려주세요. 오려진 산은 먼저 접어줄게요. 노랑, 분홍, 연두색 선이 밖으로 나오게 접어주세요. 다 접었으면 노랑, 분홍, 초록색의 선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이제 책에 산을 붙여볼 거예요. 한 번에 다 붙이면 책이 잘 펼쳐지지 않으니 뒤에서부터 천천히 한쪽씩 붙여볼게요. 오른쪽부터 선에 맞추어 붙이고 산을 접어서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책을 접어서 왼쪽을 붙여주세요. 이렇게 해야 책을 펼쳤을 때 산이 우뚝 선답니다. 남은 산들을 붙일 때는 뒷산에 붙지 않게 조심히 잘 붙여주세요. 오른쪽 붙이고 책 접어서 왼쪽 붙이고 천천히 잘 붙여줄게요. 민주공원이 있는 보수산이 세워졌네요. 이제 민주공원의 빈 공간들을 채워볼게요. 여러 친구들이 있는 종이가 있어요. 친구들이 다치지 않게 하나하나 오려주세요.
제일 큰 이 건물은 민주항쟁 기념관이에요. 민주항쟁 기념관에서는 우리 스스로가 주인인 세상, 민주주의를 위해 희생하신 많은 열사와 민주화운동 이야기들을 만날 수 있어요. 다양한 전시, 공연, 행사도 펼쳐지니 다음에 방문해보세요. 배를 감싸고 있는 임신부의 모습이에요. 임신부는 뱃속에 소중한 생명이 있는 여성을 뜻한답니다. 임신부는 배가 부르지 않은 초기에도 보호와 배려가 필요한데요. 배가 부르지 않은 임신부들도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분홍색 임산부 배지로 임신 상태를 알린다고 해요. 지팡이를 짚고 있는 할아버지와 휠체어를 타고 있는 친구예요. 이동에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들을 교통약자라고 한답니다. 교통약자들 또한 민주주의 속에서 존중받아야 할 존재이기 때문에 누구나 편히 다니는 길을 만드는 것이 중요해요. 민주공원에는 교통약자들의 보행권을 위한 평평한 길, 쉬운 길과 달팽이 길이 있어요. 우리가 사는 공간들은 누구나 편히 다닐 수 있는 공간일까요? 누구나 편히 다닐 수 있는 민주적인 공간인지 함께 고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노란 옷을 입은 어린이예요. 어린이 친구들은 위험으로부터 보호받아야 할 존재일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과 마찬가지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어요. 어린이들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해 전 세계 어른들이 생존, 발달, 보호, 참여의 권리를 약속하기도 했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방정환 선생님이 최초의 어린이날을 만들기도 했어요. 촛불을 들고 있는 청년이에요. 동학농민운동, 항일운동, 민주화운동. 힘든 역사의 순간마다 우리들은 횃불을, 촛불을 들었어요. 어둠을 밝히는 촛불처럼 우리의 미래를 위해 모두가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세상에는 사람뿐만 아니라 많은 동물과 식물들이 살아가고 있어요. 소중한 생명을 지닌 동물 친구들 또한 하나의 생명체로 존중받아야 할 존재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반려동물로 강아지나 고양이를 기르기도 해요. 반려동물은 사람과 더불어 사는 가족과 같은 동물을 의미한답니다. 강아지가 귀여워서, 내가 외로워서 이렇게 나를 위한 생각이 아니라 반려동물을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 먼저 고민하는 것이 필요하답니다.
이 빨간 꽃은 엉겅퀴예요. 척박한 땅에서도 피어나는 엉겅퀴의 강한 생명력은 힘든 시련도 이겨내는 우리 사람들의 모습을 닮았다고 해요. 엉겅퀴와 같은 들꽃들의 보금자리를 위해 민주공원에는 들꽃나무들이 조성되어 있답니다. 아름다운 자연을 지키기 위해서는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필요해요. 뭇 생명이 함께하는 세상, 모든 생명을 존중하는 생각. 이것이 바로 생태민주주의의 시작이랍니다. 지금까지 여러 친구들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어요. 이제 친구들을 어디에 붙일지 생각하고 붙여볼까요? 민주항쟁기념관은 앞뒤가 있으니 글자를 보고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은 자유롭게 붙여보세요. 아참! 책을 접었을 때 종이가 바깥으로 나갈 수도 있으니 참고해서 붙여주세요. 바깥으로 나가는 게 좋다면 그렇게 붙여도 좋아요. 그림을 다 붙인 친구들은 팝업북 앞에 제목을 적어주세요. 그리고 나만의 이야기를 팝업북 안에 적어볼게요. 민주공원의 소풍 온 이야기도 좋고 모두가 바라는 소원 이야기를 적어도 좋아요. 친구들을 그림으로 그려보아도 좋습니다. 스티커와 색연필로 천천히 꾸며보세요. 와! 나만의 이야기책이 완성되었어요. 민주공원이 있는 보수산도 우뚝 서 있고 민주공원과 민주항쟁기념관에 방문한 여러 친구들도 보이네요. 이렇게 모든 친구들이 함께 잘 살아가는 사회가 민주사회랍니다. 우리 모두 오늘 이야기한 것들을 잘 기억하고 민주주의가 무엇인지 고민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민주공원 이야기책 만들기 함께 해주어서 고마워요. 다음에는 우리 민주공원에서 만나요. 안녕!